이게 뭐야? 비타는 무슨 생각이야? 자동차를 튜닝할 생각인가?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핑크빛 자동차를 만들 거야. 전부? 문까지도 구석구석 색칠할 거야. 예쁘게. 나에게 아무도 가질 수 없는 완벽한 자동차가 있어. 멋지지 않아? 맞네. 괜찮네. 그녀에게 보여줘야겠어. 나도 생각이 있어. 확실히 스파이크가 필요해. 귀여움이 없잖아. 여기 주문하신 거 왔어요. 굉장히 빠르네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렇게 클 수가. 검은 페인트통이야. 이 멋진 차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제 보여줄게. 삼, 이, 일. 됐어. 완벽해. 마무리야. 내 인생에서 최고의 자동차가 될 거야. 다음은 뭐지? 스파이크를 착용해야 해. 이제 엄청 멋져 보여. 바퀴에도 필요해. 완벽해. 뭐, 저게 뭐지? 이럴 수가. 빅뉴스야. 좋았어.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외부 장식은 됐고, 이제 내부를 꾸밀 차례야. 푹신한 의자는 사랑이야. 몇 가지 세부사항을 추가할게. 자, 핑크 스티어링 휠 커버가 완벽해. 얼마나 부드럽니? 됐다? 나에겐 가장 귀여운 자동차가 생겼어. 특히 이 큐브도. 너 없이 가능하겠어, 친구? 이제 전구를 좀 추가하자. 아마 아름답게 빛날 거야. 난 훌륭해. 알렉스의 환상은 날 이기기엔 충분하지 않아. 뭐? 내부도 모두 분홍색으로 만들었어? 음, 어떻게 해야 할까?
Oh.
나에겐 체인이 있지. 내 스티어링 휠은 훨씬 더 가파를 거야. 철로 만들어질 거거든. 푹신푹신하지 않아. 접착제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해. 접착제가 남았으니 다른 것을 추가할게. 두개골은 멋지고 위험해 보일 거야.
Oh.
내가 말했지? 더 큰 두개골이 있어. 뭐? 이제 keychain? 난 훌륭해.
Oh.
디테일 하나가 더 추가됐네. 내 자동차가 최고야. 시도할 필요 없어. 비타가 무슨 생각인지 보자.
Yeah!
너무 멋져. 뭐? 알렉스가 또 따라한 거야?
음.
해골로 차를 장식한 거야? 부러워? 음, 왜? 내 차엔 공간이 별로 없어. 강아지조차 태울 수 없다고. 좋은 아이구나. 내가 어떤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지 봐. 난 여기서 잘 거야. 이렇게 끔찍한 일이. 우리 아이는 잘 잘 수 없을 거야. 푹신한 침대를 사줘야겠어. 엄청 빠르구나. 감사해요. 매우 만족스러워요. 이제 내가 해볼게. 너의 침대가 가장 편할 거야. 이렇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봐. 어때? 마음에 들어? 어서 여기서 쉬어. 나에겐 놀라운 자동차가 있어. 멋진 차 안에서 멋진 셀카를 찍을 시간이야. 바로 이거지. 그들은 트렁크를 무인 상태로 두는 방법을 알게 될 거야. 어떤 재미난 게 있을까? 어서 빨리 보자. 무엇이 있을까? 돈? 아니야, 이건 강아지야. 거대한 무서운 강아지야. 도망가자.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야? 나쁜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안 돼, 내 가방. 넌 훌륭한 경비원이구나. 가방? 좋은 아이군. 기타, 이거 너의 것인 것 같아. 어, 맞아. 고마워. 별 말씀을. 에이, 너 내 물건을 지켜. 도둑이 오지 않게 해야지. 굉장히 멋진 놀이야. 그만둘 수 없어. 이런, 배터리가 떨어졌잖아. 이제 뭐하지?
음.
생각이 있어. 최고의 놀이는 핸드폰이 아니라 게임기지. 나는 적합한 장소도 가지고 있어. 텔레비전만 추가하면 돼. 완벽하게 맞네. 이제 게임기도 여기 놔둘 거야. 여유롭게 보내기에 딱이야. 이제 시작할 수 있겠어. 좋아. 아하, 이게 뭐야? 안녕, 친구들. 안녕. 지금 같이 해. 아하, 너무 즐거워.
난 얼마나 아름답니? 저기 무슨 일이지? 그들은 게임을 하고 있어. 재미있어 보이네. 나 빼고. 좋았어. 어떻게 즐기는지 보여줄 거야. 여기에 상자를 두고 짐칸을 열어보자. 파티 물품들이야. 완벽해. 여기 스피커 둘. 좋았어. 디스코볼 없는 파티가 상상이나 되겠어? 조명이 많을수록 좋아. 그러니까 사방에 걸 거야. 자, 이제 파티 준비가 끝났다. 완벽해. 이제 음악을 틀자. 얼마나 즐거운지 봐. 함께 할래? 저게 뭐지? 굉장해 보이는걸? 우리도 가자. 나는? 친구들 안녕. 모두 함께 즐기자. 왜 알렉스는 같이 놀지 않는 거야? 그는 혼자 놀고 있어. 이건 내 탓이야. 말해볼게. 알렉스, 우리 함께 놀자. 좋아, 하지만 난 다른 생각이 있어. 나랑 놀래? 좋아. 조심해. 난 절대 지지 않을 거야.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너무 신나. 불러줘서 고마워. 별 말씀을. 우와, 여기가 어디지? 아, 우린 여기에 갇혔어. 그래도 비명은 지르지 말자. 여기 아주 흥미로운 게 있는 것 같은데. 마리 뭐해? 상자들을 열어볼게. 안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해. 보자, 저기 무언가 있어. 아마 이 상자에 열쇠가 있을 거야. 하지만 난 가고 싶지 않은걸? 일단 심호흡을 하고 기다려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쇠를 가져올게. 이런. 아마 열쇠를 위해 올라가야 할 것 같아. 이건 열쇠가 아니야. 물고기인걸? 와, 근데 너무 귀여워. 난 바로 조심스럽게 놓아주어야겠어. 우린 다른 걸 찾고 있다고. 여기 열쇠가 있어. 마리, 한번 가보자. 빨간색 열쇠니까 빨간색 금고가 열릴 거야. 한번 볼까?
뭐? 여기 폭탄이 있어. 폭탄? 이럴 수가. 어떻게 해야 하지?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전선 절단기가 있으면 좋겠는데? 어, 여기 있다. 마리, 잘라줄래? 너가 하는 게 나을걸? 해볼게. 단지 이것과 함께 날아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아마 노란색 선이 답일 것 같아. 무슨 냄새야? 실패잖아.
Bingo!
그냥 브러쉬로 그을림이나 없애야지.
Please.
마리, 무슨 브러쉬? 게으름은 그만 부려. 어서 다음 열쇠를 가져오자. 휴, 난 강하니까 감당할 수 있어. 뭐가 있을지 너무 궁금한걸? 아하, 이건 곰돌이 젤리야. 너무 맛있어. 하지만 어서 열쇠를 찾아야 해. 여기 이거다. 근데 젤리들을 버리고 싶진 않아. 미야, 일단 열어봐. 자, 어서 해보자. 어, 고마워. 여기 무언가가 쏟아져 나와. 이게 뭐지?
Wow.
이제 내 얼굴이 반짝이 투성이야. 멋진걸? 이렇게 멋진 메이크업도 가능해. 그만하고 어서 다음 열쇠를 찾아보자. 좋았어. 난 안에 무서운 것만 없길 바래. 여기 무언가 움직이고 있는데? 공룡일까, 악어일까? 아니야, 그것들은 크잖아. 이게 뭔지 확인해보자. 우와, 멋져. 난 진짜 카멜레온은 오늘 처음 봐. 너무 귀엽다. 쉬도록 어서 놓아주자. 난 열쇠만 가지면 되니까. 여기 찾았어. 이제 초록색을 열 차례야. 내가 한번 해볼게. 이게 뭘까? 이 머니건은 어떻게 쓰는 걸까? 아하, 여기 돈이 들어있어. 난 가장 부자 소녀가 된 기분이야. 좋은 일은 항상 끝나기 마련이야. 최고야. 마리, 내 돈은 돌려주고 이제 다음 열쇠를 찾아봐.
만약 내가 한 번만 본다면? 내가 지켜볼 거야. 분명히 열쇠를 가져와야 하는데. 음, 뭔가 촉감이 좋아. 이건 액체 괴물처럼 생겼는걸? 여기 열쇠다.
Yes!
이제 파란색을 열 차례야. 끈이야.
What?
이 끈을 당기면 어떻게 될까? 아하, 이건 마치 비스비 같아.
Okay.
한 번 더 당겨봐.
Hmm.
멋져. 난 모든 비즈의 여왕이 된 것 같아. 오, 아마 새로운 열쇠가 생긴 것 같은데? 이게 뭘까? 휴, 벌레잖아. 이 끔찍한 것들을 벗어나려면 어서 열쇠를 찾아야 해. 이런, 나 토할 것 같아. 휴, 모든 것이 이제 귀여운 분홍색 금고를 열 수 있어. 뭐가 있을까? 이런, 내부도 분홍색이긴 한데 거품은 전혀 귀엽지 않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재밌어. 마리, 이제 너의 차례야. 벌레 다음이라서 손을 넣기가 무서워. 휴, 뭔가 또 이상한 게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어서 빨리 열쇠를 찾아야 해.
Okay.
알겠어. 이건 도대체 뭐지? 이건 눈알이야. 정말이네? 근데 맛있는 젤리야. 이게 뭐야? 이건 그냥 젤리니까 어서 열쇠를 찾아보자. 여기 있다. 만세. 이제 하늘색 금고를 열 차례야. 미야, 너에게 이걸 눌러보게 해주고 싶어. 눌렀어?
Oh.
어라? 이건 이상한 괴물 같아. 내가 누르지 않았다면 나에게 파란색 괴물이 쏟아졌겠지? 이제 내가 열쇠를 찾으러 가야겠다.
Hmm.
이게 뭐지?
What?
휴, 머리카락이잖아. 더러워. 나에게 왜 이래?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이 바보 같은 열쇠는 어디 있는 거야? 가장 어두운 금고를 열 시간이야. 어서 열어봐.
Okay.
우와, 가장 어두운 곳에서 맛있는 것이 나왔어. 자, 너에게도 나눠줄게. 고마워. 너무 맛있어. 이런 환상적인 맛이야. 다음 금고에도 과자가 나올 수 있을까? 제발 다음에도 맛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 일단 열쇠부터 찾는 게 중요해. 휴, 뭔가 미끌거리는데? 날계란인 것 같아. 여기 찾았어. 노란색 안에 뭐가 있을지 열어보자. 미아, 열어볼래? 하지만 허락하지 않겠어. 음, 농담이야. 저리가. 분명 멋진 게 있을 것 같거든. 음? 어, 이게 뭐지? 와, 이렇게 웃긴 건 처음 봐. 그만 웃고 얼른 다음 열쇠나 찾아봐. 알겠어, 알겠어, 깃털 친구. 좋아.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 이건 또 뭐지? 아, 애벌레 같아. 얼른 열쇠를 찾아야 해. 무서워서 기절할 뻔했어. 제발 멋진 금고이기를. 한번 볼까? 우와, 이건 우리 철장의 열쇠야. 모든 챌린지가 끝났어. 이제 탈출할 시간이야. 너무 신나.